안녕하세요, 우연이다. 옆인 누구신가?
엄마입니다.
예!
예.
오늘 해볼 게임은 눈물 나는 희생 게임. 오, 이 플레이 있네? 이 시작하라고? 가라고? 응? 1버튼 왜 안 가? 2버튼 1로 갈까? 2로 갈까?
2.
챕터 2에서 1을 안 되니까?
2로 가. 응.
좀 이따가 될 수도 있는데? 이것만 많이 들어온다, 여기는.
사람들이 2로 몰리니까.
챕터 1에서 챕터 2.
응.
오, 6명. 오, 6명으로 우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, 아이, 이렇게 줄어들어? 설마 챕터 1에 다 들어갔나? 오, 아, 이제 들어갈 수 있다, 챕터 1. 챕터 1에서 1로. 챕터 1에서 1로 들어갈 수 있어. 진짜지?
응.
오, 7명이다. 진짜. 오, 1명! 들어가자. 너무나는 휘. 오, 일단 시작했다. 엥? 나 희생하니 안 돼? 어?
다른 친구가 있어.
오. 머리 좀비야. 친구야. 친구야, 할 수 있니? 누구 한 명 죽었다. 어떤 한 명이 열쇠 주었네. 엄마, 누구야? 엄마야?
몰라?
엄마 같은데. 엄마 있잖아, 여기. 여기, 나 있는 데로 와봐.
왜?
여기, 봐봐, 여기 들어갈 수 있어.
여기 뭐야? 아, 벽인데. 이리 와.
벽인데 들어갈 수 있어. 오. 이거 컴퓨터로 이거 점프맵 못 하겠는데? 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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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죽었어. 영화에 빠져서.
헐.
나 그럼 레버 당겨. 엄마 나랑 같이 하자. 다시.
자, 다시 플레이. 챕터 1.
엄마 나 이거 있잖아, 이거 채팅할 때 한국어로 해도 영어로 돼가지고
응.
안 될 것 같아. 그냥 영어로 살려주세요 해야 될 것 같아.
응.
내가 살려주세요 한 것처럼 나 투표하지 마. 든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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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 99. 뭐야? 엄마가 이거 다시 화살표 눌러봐.
안 돼. 그럼 나가지잖아.
아니 이거 8명이야. 이거 7명인데 사람은. 엄마.
한 명 투명한 사람이겠지.
엄마가 사실 투명한 사람 아니야?
아니, 엄마 있잖아.
오, 엄마 아니다. 누가? 저 외국인이에요.
뭐 외국인이야. 그 영어 아니야. 그냥 한글로 써.
이거 한글로 해도 영어로 돼. 원래 이거. 엄마, 외국인이지만 하지만 나는 말을 한국어로 잘한다. 좀비가 벽에 붙을 때 가야 돼.
와, 잘한다.
내가?
우와, 전부 다 좀비 안 되고 어떻게 가는 거야?
한 명 좀비에 되었는데?
배웠어?
응, 한 명. 한 명 좀비에 되었는데? 한 명 반절 좀비한테 되었어.
음.
여러분, 희생은 친추한 사람이 희생.
<laughs> 자고 있어. <laughs> 나가 자고 있지.
응,
자고 있지, 나.
응,
<laughs> 자고 있지, 봐봐. 쿨쿨쿨, 아이, 잔니 너무 많이 와. 어? 엄마.
응?
엄마, 이 친구 내 옷이랑 똑같은데?
응, 막,
근데 얼굴은 똑같고 머리 위에 있는 딸기 잎은 다르네.
응.
<laughs> 예!
가자.
님.
와서 가.
가자. 오!
조심하네.
떨어지면 안 돼? 와, 이번에 살았다. 와. 체력을 노란색까지 깎이고 살았네.
응.
헐! 헐, 쟤 살았어. 친구.
어,
친구야. 베이컨 왜 용암 없어지면 바로 가는 거야? 엄마?
그러게.
베이컨 쟤 초보 아니야?
그런가?
베이컨 초보 같은데?
가자.
님. 이 사람 말을 안 하는 것 같은데, 채팅. 이 사람 채팅 안 한다.
응. 그럼 이 사람으로 해야 되겠다.
응. 엄마의.
근데 왜 안 돼?
<laughs> 그니까.
말이 안 돼? 했는데?
그니까. 베이컨이다, 이번에. 나 마지막인가 봐.
자, 누구 선택할까?
아까 전에 말 안 하네. 말 안 한 애가 두 명이다.
응. 그럼 아까 애 할까? 지금 애 할까?
아까에. 나 외국인인데?
아까 애 할까?
응.
제일 첫 번째?
응.
아니면은 두 번째? 첫 번째, 두 번째?
아니, 살려줘 했잖아. 응, 첫 번째.
첫 번째?
이 사람. K. K 대이름.
아, 이 사람? 오케이.
베이컨은, 있잖아, 베이컨 죽이고, 엄마가 베이컨 죽여.
응. 엄마 베이컨.
엄마가 칼 들면서 베이컨 죽여야 돼.
응. 자, 준비해.
준비. 오케이! 다 이 친구다.
아까 전에 맨 첫 번째 사람은 왜 이렇게 투표를 안 한 거야? 채팅도 별로 안 하고. 엄마? 채팅도 별로 안 하네. 엥? 엄마 칼 들어. 엥? 어, 엄마 칼 들었어? 베이컨 죽여. 베이컨. 베이컨 죽여. 예! 가자. 쓰레기왕 누가 될 것인가? 엄마. 이왕.
엄마가 희생할게.
아니야, 가위가위보.
자, 빠질게.
가위가위보.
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예!
우와. 엄마 죽을게.
응.
안녕.
안녕.
어떻게 된 거야?
결국, 이제 결국 나만 쓰레기왕이 되었다.
아, 우와.
당신은 게임에서 승리하셨습니다.
우와. 현이 이겼다. 우와.
예! 8명이 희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치열한 재성에서 희생당한 쟁여들은 기억하나요?
<laughs>
엄마 죽었다.
응.
용암에 빠졌대.
응, 맞아.
그리고 엄마가 베이컨 죽였잖아.
<laughs> 응,
끔찍한 희생을 받게 되었다.
응,
칼에. 그리고 아까 그 첫 번째 친구, 때로는 누군가를 험당하였고, 험당하였대.
응, 응, 응.
이 친구는 끔찍한 희생을 또 했네. 레버에 독돼 있는 거.
그러네.
이 친구는 실수로 떨어진 것 같기도 해.
어, 맞아. 응,
이 점프맵 깨까다.
맞아.
그리고 이 친구는 그거 뭐였더라?
응. 지나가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희생했어, 맞지?
응. 이 사람은 좀비한테,
이 친구도 열쇠를 구하다가 사망하였대.
응, 좀비한테.
응,
그리고 아, 이 친구도 있었지. 얘도 지나가다가 아까 그 사람처럼 똑같이 희생당했더라.
응, 맞아.
와, 내가 쓰레기왕 되었다.
응,
예!
응.
당신만 살아남았다. 예! 나 쓰레기왕 됐다. 예!
좋은 거 맞아?
이번엔 엄마가 쓰레기왕 하는 거 하자.
야, 여기까지 하고
수업 마치고.
다음에 하자. 응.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눈물나는 희생게임인데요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
양, 양.
안녕. 영.